서준아 놀자 서준TV.
서준아 놀자 TV. 오늘은 서준이와 함께하는 로블록스예요.
우, 나
안녕하세요. 저는 채니입니다. 우와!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피그 그래니 점프맵.
피기 점프맵.
피기 점프맵 한 개 깼다. 한 단계.
1차, 2차, 2차.
나한테 쉽다.
2차. 누나한테도 쉽다. 우와, 피기 얼굴이다!
피기 얼굴이라고? 거기까지 왔어. 헐. 나 아직 배인데. 나 아직 배야.
진짜?
언제 거기까지 왔어?
점프스? 너무 쉬워.
너무. 오, 왜? 나 거기까지 안 갔는데.
오, 누나 끝나간다.
끝나간다고 벌써?
아, <laughs> 너무 짧아. 여러분들, 이거 해보지 마세요. 재미는 있는데 너무 짧아요. 고수들은 하면 금방 컷할.
전 초보입니다. 그래도 로블록스.
쭈니 근데 열심히 잘해요.
하지만 마크는 고수예요.
<laughs> 맞아요. 저보다 훨씬 고수죠. 쭈니 구독과
커맨드 블럭은
생송.
생성 못하지만.
여러분들 서준TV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좋아요도 많이 해주세요. 우와! <laughs> 서준아 미안해. 나가줄게.
멈췄어?
아니 괜찮아. 자, 어때요? 저 잘하죠?
응.
제가 또 로블록스는 1학년 때부터 해왔거든요. 그래서 엄청 오래 했어요.
피그 그래니 얼굴은 좋게
그래서 제가 로블록스는 자신 있습니다. 마크는 못하지만. 이거
마크 점프맵 저 깰 수 있습니다.
그런가요? 잘하시나 보네요.
전 마크 잘합니다. 전 마크 두 칸 점프도 깰 수 있습니다.
으아! 진짜요?
응. 두 칸 점프 뛰어서 하면 돼요.
채니는 너무 못해가지고요. 마크는 잘 안 해요. 그래서 저랑 만날 때는 로블록스만 하는 걸로. 후후. 그쵸. 어이구.
이거
아니 도대체 왜 이 맵에는 서준이랑 누나 빼고 다 초보인 거야, 그치?
응.
다 엄청 낮은 레벨에 있네.
응.
아주 다 쪼보쪼보. 찌부찌부가 아니고 초보초보. 오, 피기 몸통이 보이기 시작해요, 그쵸?
응.
자, 누나랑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 봅시다. 고고!
고고.
우와!
왜?
어떤 맵이지?
나도 다른 맵 들어가졌어.
오.
응?
준이야, 우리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 안녕.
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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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, 안녕.
안녕.